아침에 숲길을 산책하면 초록빛 나무들이 서서 오는 길을 씻어줍니다. 맑은 산소가 줄기 틈새로 고이 춤추며 미동하고 소나무 사이 삼나무는 청록의 잎으로 노래를 합니다. 가슴이 툭 트이고 신선한 기쁨이 움틉니다. 세상을 잃어버리고 잠시 낙원을 건네요. 삶이 비록 힘겹더라도 상처와 통증을 이곳에 다 쏟아놓고 갑니다. 때로는 병이 들었을 때 절망스럽고 서운합니다. 슬픔의 그늘이 가득합니다. 밤에 숲길을 걷는 것처럼 서늘하고 차갑습니다. 이 아침 숲길에서 세 가지 깨우침이 옵니다. 치유의 길이 보입니다. 희망입니다. 희망을 품는 마음은 치유의 지름길입니다. 치료의 소망을 꿈꿀 때 몸의 에너지가 변화됩니다. 웃음입니다. 유머스러운 일을 생각하고 코믹한 프로를 보는 것입니다. 미소를 짓고 살 때 회복의 힘이 솟구칩니다. 운동입니다. 몸에 맞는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할 때 저항력이 생깁니다. 알맞은 운동처럼 좋은 보약은 없지요. 흑색 줄기를 덮은 푸른 산책길을 돌아오면 희망과 웃음과 운동이 속에서 어울립니다. 집에서 송송한 땀을 닦고 거친 숨결을 모아봅니다. 빨간 얼굴이 거울에 비치네요.